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네, 오늘 증시 아주 조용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걸 느끼셨나요? 네, 어제 우리나라 증시 2% 가까운 급등세를 보였고요. 그리고 그제도 저점에서 생각하면은 2%의 급등세를 보여준 거거든요. 그래서 이틀 동안 거의 5%의 급등세를 보이다 보니까 오늘 약간 쉬었다라고 보시는 것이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에요. 그런데 여기에는 또 쉴 만한 또 이유를 갖다 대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미국 증시였습니다. 미국 증시부터 하나씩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간밤에 미국 증시 살펴보면은요, 모두 다우산업지수 0.69, S&P 0.84, 나스닥 0.81% 하락을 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하락 마감했어요. 장 초반에는 강세를 보였어요. 금융주의 실적이 상당히 괜찮았는데 애플이 좀 이상한 발표를 했죠. 근데 이상한 거는 아니고요. 애플에서 고용 축소를 하고 긴축 경영을 하겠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것은 야, 이거는 세계 최대 기업인 애플에서 긴축 경영을 해? 야, 이거 경기 침체에 대한 이거 냄새 맡고 준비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면은 좀 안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갑자기 장 후반에 쭉 밀려서 마이너스 하락 전환하면서 끝났어요. 요 부분이 우리나라 증시 애플과 또 관련된 종목군 그리고 반도체 종목군들의 매물을 불러일으켰네요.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나라 증시 하락 출발했습니다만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0.66%까지 하락했다가 거의 보합 수준, 약보합까지 올라왔고요. 그리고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에는 상승 전환했습니다. 오히려 여기에는 뭐 또 다른 이유가 있죠. 제약바이오 종목군들, 이들 종목군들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고요. 즉 플러스 전환했고요. 그리고 2차전지 소재, 이들 종목군들도 코스닥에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이죠. 그러다 보니까 상승 전환하면서 마감하는 원동력이 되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 살펴봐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동안 우리가 안 좋게 생각했었던 부분, 야, 이거 환율 왜 이래?
상당히 걱정 많이 하셨죠? 그런데 오늘 우리나라 장중, 역외 아니에요. 우리나라 장중에 하락하면서 1310원 근처까지 하락하면서 어느 정도 여기에는 옐런 재무부 장관이 우리나라 방안에서 어떤 선물을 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도 있는 것인데요. 일단 꼭지는 한번 쳤다라는 쪽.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에는 긍정적인 요건이 분명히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수급 동향 잠깐 보면은요. 외국인이 매수, 장중에는 매도였는데요. 장 막판에 매수 전환했고요. 다만 선물에서 매도가 4천억 나왔어요. 그리고 풋옵션을 약간 매수했네요. 그런데 이거는 매도했던 것을 살짝 환매수하는 것 아닌가라는 분위기, 그리고 주변 환율과 더불어서 생각을 하면 이 수급 동향에서는 그닥 뭐 플러스 요인 물론 없습니다. 마이너스 요인 뭐 그닥 크게 생각하지 않아도 될 만한 요건이 있다라는 부분으로 생각을 하고요. 앞서 환율을 잠깐 보셨듯이 환율 부분이 그동안 가장 큰 문제였는데 환율이 고점치고 빠지는 흐름이 나오니까 오히려 증시는 반등하는 원동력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저는 더 갈 여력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미국 시장 애플 관련돼 가지고 문제가 있었다, 하락 전환했다, 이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삼성전자 그렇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하락했죠. 오랜만? 예, 이틀 연속 급등하다 보니까요, 차익 매물이 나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최대 저항선을 어저께 돌파를 했는데 어제 매물 소화 다 못한 것 같다가 오늘 매물 소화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2.7% 장중에 하락했다가 지지받을 자리에서 딱 지지받으면서 어느 정도 반등 흐름 보여줬습니다. 특별한 뉴스는 없어요. 글로벌 증시 그리고 주변 환경과 더불어서 움직였다라는 정도로 생각을 하시고요. 아직 갈 여유 있어 보입니다. 이 5일선을 기대는 이런 매매, 이거 앞에도 한번 있었죠? 이런 매매가 필요하지 않은가라는 생각이고요. SK하이닉스 역시 우리나라 반도체 공장 증설에 대한 투자를 한다라고 했었는데 그거 보류 뉴스가 나왔었죠. 하지만 같은 맥락입니다. 그동안 좀 많이 올라왔고요. 그리고 저점 대비 이미 많이 올라온 상태지만 또 먼저 저점 찍고 올라왔어요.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었죠. 그제도 말씀드렸었고 10만 5천원 선 여기 근처에서는 매물을 한번 받을 만한 요건이 있었어요. 다만 오늘 지지받을 자리에서 딱 지지받고 아래꼬리를 다는 흐름도 역시 긍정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 종목 더 보시죠.
LG에너지솔루션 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 2.5% 하락합니다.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 가운데 선을 두고 이 위에서는 매도 권역, 이 아래서는 점점점 매수 권역으로 보시라 했는데 중간 권역 딱 맞고 떨어지네요. 다만 아직까지는 뭐 나쁘게 볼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살펴본 이 세 종목 시가총액 상위 1, 2, 3이에요. 이들 종목군들이 어찌되었건 하락 마감을 했어요. 그런데 종합주가지수 오히려 빨간불을 일으켰죠. 그렇다면 다른 종목군들이 올라간 거예요. 시장 전반적으로 보면은요, 오늘 뭐 제자리 뛰게 했다라고 해야 되나? 좀 잔잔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1% 권역에서 대부분 종목들이 움직였고요. 간혹 가다가 좀 튀는 종목들이 있는데 그건 개별 이슈 때문에 움직였다. 이 정도로 보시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살펴볼 부분이요. 앞서 이 LG에너지솔루션은 하락 마감했는데요. 엘앤에프라든가 에코프로비엠 이들 종목군은 그동안 좀 하락을 했었죠. 에코프로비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또 물량 부담도 있고요. 엘앤에프 같은 경우 상대적으로 강한 흐름, 엘앤에프가 상대적으로 강한 흐름은 조금 더 이어질 것 같다라는 부분 체크하시고요. 포스코케미칼도 1.3% 상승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봐야 될 부분, LG에너지솔루션은 2.5% 하락했는데 소재주들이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을 보였다라면 코스닥이 상대적인 강세가 되었다라는 이유 충분하겠죠. 거기에 제약바이오 종목군들이 1% 내외에, 그리고 개별적으로는 뭐 5% 뭐 이렇게 올라간 종목도 있다 보니까 코스닥이 상대적인 강세를 보인 원동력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오늘 특징주 하나씩 좀 살펴봐야 될 것 같네요. 현대차 그룹을 비롯한 자동차 종목군 오늘도 특징 섹터로 좀 꼽아야 될 것 같아요. 현대차 1.6% 상승세 보여주면서 마감을 했는데요. 현대차 임금협상 찬반 투표 시작, 무분규 4년 연속 1운하. 뭐 이거 좋은 점이기는 하죠. 근데 특별히 이 노조 관련해 가지고 이 파업이 있다면은요, 약간 영향은 있는데요. 그렇게 큰 주가에 영향을 주지는 않아요. 여러분들 이런 거 잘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오히려 만약에 노조 문제로 인해서 하락을 한다면은요, 그거는 매수 기회예요. 항상요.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현대차 롤스로이스와 손잡았다. 미래항공 모빌리티 맞손, 즉 미래항공 모빌리티, 이게 이제 점진적으로 미래 먹거리로 지금 삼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 현대차 그룹이 앞으로 나가고 있는 그런 흐름이에요. 그리고 이 부분이 중요한 거죠. 현대차, 기아 역대급 실적 예고. 이거는 이미 제가 지난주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드디어 나왔네요. 뉴스가. 이 지난주부터 제가 말씀드렸었던 거. 고수익차 인기도 인기고 뭐 상대적으로 많이 팔린 것도 있지만 환율이 올라간 효과 가장 크게 보는 거 뭐? 자동차라고 제가 지난주 월요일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지난주, 지지난주도 말씀을 드렸네요. 예, 환율 효과. 그러면은 원화 환산 이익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리고 테슬라 제친 중국의 BYD, 그리고 BMW 넘어서 현대기아. 지금 오늘 또 아침에 지금 뉴스로는 잘 모르고 일반인도 잘 모르실 텐데요. 데이터가 하나 나온 게 있어요. 유럽에서 자동차 판매 나왔는데요. 실적이 나왔는데요. 현대차는 약간 줄었고요. 기아차가 좀 늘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자동차 뭐 똑같은 흐름이에요. 어떤 게 똑같냐? 부품 조달이 힘들어서 생산을 못해서 못 파는 거거든요. 그런데 기아가 상대적으로 선전을 했습니다. 요 부분까지 체크를 하시고 한번 보죠. 현대차 그림을 잠깐 보시면은요. 1.6% 상승하면서 박스권 상단 돌파하는 흐름입니다. 자, 보시죠. 제가 지난주에 요 박스권 트레이딩이 아니라 돌파해서 상승 추세로 갈 준비를 하면서 진행될 것 같다. 그래서 저는 박스권 투자 전략이 아니라서 상승 추세로 투자 전략을 바꾸겠다. 요 돌파 가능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충분히 진행 중에 있고 앞으로 더 진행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오늘 기아가 2.5% 상승하면서 오늘은 상대적으로 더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현대차에 비해서 저평가죠. 실적 대비해서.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저평가 요인인데 또 프리미엄이 있어요. 현대차는요. 그룹 선두잖아요. 큰형이잖아요. 예, 그런 프리미엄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또 감안한 매매도 필요한데요. 기아가 좀 더 싸 보이는 거는 분명합니다. 기아 역시 박스권이었 말씀을 드렸었는데 바꾸겠다 그랬죠. 투자 전략을. 예, 요 박스권, 1차 박스권 상단을 한번 두드리면서 돌파 흐름이 나옵니다. 충분히 더 갈 여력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현대모비스 똑같죠. 예, 박스권으로 보셔도 돼요. 그런데 박스권인데 돌파 시점에 놓여 있으면서 추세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대해서 아, 그러면 얘는 왜 올라가요? 앞에서 다 설명드렸어요. 뭉뚱그려서 설명드리면 됩니다. 앞서 현대차 말씀드려서 그룹주, 자동차 업종 전반에 걸쳐서 움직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대위아, 예, 현대위아가 조금 더 올라갈 때는 가볍게 상승 탄력이 붙을 수 있다라는 거 과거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 그런 흐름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만도, 자동차죠. 이 종목 역시 지금 앞에 있는 고점, 박스권 상단이라고 할 수 있는 고점 근처까지 갑니다. 같은 맥락에 부품주의 또 대장주 현대모비스와 더불어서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죠. 화신이 요즘에 가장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화신. 이미 전 고점 박스권을 돌파를 해서 오늘 장중에는 9% 넘는 급등세를 보여줍니다. 예, 오늘 거래량이 서서 하루 이틀 조정을 보이겠지만은요. 역시 탄력 있게 움직이는 것은 화신이 조금 더 빠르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 말씀을 드리죠. 그 이외에 현대차, 기아 관련 부품 조달 기업 같은 경우 여전히 긍정적으로 전반적으로 놓고 보셔도 되겠다라는 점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특징주 두 종목 더 말씀을 드리죠. 오늘 LG이노텍이 하락 마감했습니다. 하락폭이 그래도 생각보다 좀 크죠? 4.5% 하락 마감, 4.78%네요. 하락을 마감했는데요. 앞서 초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애플 긴축 기조에 LG이노텍 5% 하락. 이거 이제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냐면은요. 애플 납품을 하죠. 카메라 모듈. 야, 그러면은 애플에서 긴축 경영하는데 뭔 문제가 있어? 예, 납품 단가를 또 때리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은 수익성 약간 줄어들 수도 있을 가능성. 그러면은 투자자들 같은 경우 이런 잡음에서 약간 피하려고 하는 흐름이 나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애플의 주가 흐름과 연동된 흐름은 분명히 있다라는 쪽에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에 여기 이미 예전에 그어놨네요. 이 박스권 흐름을 예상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아요. 고점 여기 이 사이 여기 한번 왔었고요. 다시 저점대. 여기에서는 굳이 나쁘게 볼 필요 없다라는 쪽, 즉 매도보다는 오히려 보유하시는 것이 맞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매수하고 싶은 생각도 그닥 있지는 않네요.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반등을 기다리셔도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전반적인 시장 안에서 보면은요, 코로나 관련주들 오늘 7만 명 넘는 급증세를 보이면서 코로나 확진자 수 또 놀랜 그런 흐름이 나오면서 장중 변동 상황이 있었는데요. 수젠텍 그리고 씨젠 이 두 가지만 보더라도 차별화가 나타나죠. 하지만 개별적인 요건이 있는 거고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 급증세는 조금 더 이어질 가능성, 그래서 이 고점을 한 번 더 뚫을 수 있다 생각하시고 접근하셔도 충분하지 않을까. 진단키트 중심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외에 다른 종목들을 보면은요, 알서포트라든가 이거 원격 진료이기도 하고 원격 교육 이런 관련주죠. 예, 오늘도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고요. 원격 진료 같은 경우에는 비트컴퓨터, 유비케어 같은 경우에는 장중 18%까지 급등했었어요. 물론 앞에 이 저항대 강하죠. 여기서 한번 맞고 두들겨 나오기는 하는데요. 이 코로나 관련주에서도요, 진단키트 일단은 첫 번째 손가락이지만 그 다음 백신, 그리고 그 후광을 받고 있는 원격 진료라든가 교육 관련주, 역시 이들 종목군들도 수훈환매를 이루면서 아직까지는 한 번 더 튀면서 갈 가능성 염두에 두고 접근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이니까 이 부분까지 꼭 기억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발빠른 시황은 여기까지 마무리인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응원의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